그 가룟 유다 이름이 나올 때마다 아주 기분 나빠합니다. <laughs> 그 가룟 유다 이름을 쓸 때마다 저는 도적이라, 뭐 돈을 훔쳐감이라, 막 이렇게 미리미리 다 스포일러를 지금 막 이렇게 <laughs> 뿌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저는 장차 예수를 팔자라. 에헤, 이게 스포일러 뿌리면 안 되는데 막 이렇게 해버리죠. 그래서 막 이 마음 가운데 이 분함 이런 것들이 가룟 유다의 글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베드로와 요한은 아마 나이가 제일 많고 이 사람은 나이가 제일 적어요. 양극단이죠. 그래서 베드로 나이 제일 많고 극과 극은 통한다고 하나요? 두 사람 간에는요, 베드로와 요한은요, 예수님을 사랑을 받는 제자로 서로 라이벌 관계로 막 예수님을 사랑받기 위한 그런 느낌들이 책 곳곳에 서로 경쟁하듯이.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죠. 책 마지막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? 뜬금없는 장면이지만요, 서로를 의식합니다. 쟤는 어떻게 되냐고, <laughs> 쟤는 어떻게 되냐고, 막 자기 문제뿐만 아니고 네가 나를 사랑하냐 울면서 그렇게 하는 중인데도 또 물어보거든요. 쟤는 어떻게 되냐고. 라이벌 장면의 어떤 모습들이 아주 의식을 하고 서로 간에 그런 장면들이 재밌는 장면들도 보여주고 있습니다.